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운기와 복보가 모두 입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입이 악독할수록 그 운명은 더욱 비천해집니다. 가혹한 말을 구업이라 하고 칭찬과 격려의 말을 구덕이라 합니다. 운명이란 바로 덕행이며 남은 것은 업보를 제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입으로 덕을 쌓지 않고 남을 해치면 결국 자신을 해치게 됩니다. 말로 인한 실수는 가장 큰 상서로움의 징조입니다. 입이 좋으면 복이 오래가고 입이 나쁘면 복이 사라집니다. 운명이 좋지 않다면 가장 먼저 반성해야 할 것이 바로 자신의 입입니다. 말을 조심하고 구업을 적게 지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부유한 상인이 하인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사오라고 시켰습니다. 하인은 혀를 사왔습니다. 다음 날 상인은 다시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을 사오라고 시켰습니다. 하인은 여전히 혀를 사왔습니다. 상인이 화를 내며 왜 가장 좋은 것과 가장 나쁜 것이 모두 혀냐고 물었습니다. 하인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혀는 좋을 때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지만 나쁠 때는 뼛속까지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극도의 선과 극도의 악을 동시에 지닐 수 있는 것은 오직 혀뿐입니다. 옛말에 혀에는 용천검이 있어 피를 보지 않고 사람을 죽인다고 했습니다. 부드러운 혀는 사람의 근골을 쉽게 끊을 수도 있고 따뜻한 햇살이 되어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뿌리이자 죄악의 근원입니다. 한 사람의 복이 큰지 작은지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보면 됩니다. 혀가 시비를 논하기 시작하면 복을 해치고 화를 부릅니다. 속담에 온갖 병은 입으로 들어가고 온갖 화는 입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함부로 말하면 복이 소모되고 복이 사라지면 화가 닥칩니다. 삼국시대에 미형이라는 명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말재주가 뛰어났지만 구덕이 없었습니다. 공융은 그의 재능을 아껴 조조에게 추천했습니다. 그러나 미형은 여러 번 공개적으로나 암암리에 조조를 비꼬아 조조의 분노를 샀고 조조는 그를 유표에게 보내버렸습니다. 유표를 만나서도 그는 비아냥거리는 말을 하여 유표를 화나게 했습니다. 유표는 그를 죽이고 싶었지만 악명을 얻을까 두려워 성격이 급한 강하 태수 황조에게 보냈습니다.
황조는 미형의 재능에 대한 명성을 듣고 그를 매우 존중하며 성대한 연회를 베풀어 환대했습니다. 그러나 미형은 감사할 줄 모르고 연호의 석상에서 평가를 부탁받자 오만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사람이 아니라 절의 신상과 같으나 이 신상은 제사만 받을 뿐 전혀 영험하지 않습니다. 성격이 불같은 황조는 이 말을 듣고 격노하여 즉시 참수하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리하여 재능 있고 문장이 뛰어났던 미형은 결국 자신의 입 때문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채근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말을 삼가고 행동을 조심하는 것이 군자의 도리다. 이른바 말을 삼가라는 것은 자신을 위해 구덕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어리석은 자는 함부로 말하고 지혜로운 자는 입을 지켰습니다. 분별 없이 말을 내뱉는 사람은 스스로 화를 자초할 뿐입니다. 그러나 말을 신중히 하고 행동에 절제가 있는 사람은 인생이 갈수록 순탄해집니다. 사람의 운명은 모두 입에서 결정됩니다. 입은 화를 부를 수도 있고 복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말을 많이 하고 따뜻한 말로 사람의 마음을 바로잡을 때만이 운명을 바꾸고 스스로 복을 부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복이 있는지 없는지 알려면 그가 입을 여는 것을 들어보면 됩니다. 소창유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푸른 대나무 입에서 연꽃이 피어나니 그 말은 달콤한 술과 같고 앵무새의 노래와 같다. 같은 입으로 연꽃을 피워 자비의 경지에 이를 수도 있고 독한 말을 하여 사람의 심장을 찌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에게 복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가 입을 여는 것을 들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 키가 작고 약간의 장애가 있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그는 매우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이 그를 칠판 앞으로 불러 받아쓰기를 시켰습니다. 그는 떨면서 글씨를 썼고 작은 손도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글씨는 삐뚤빼뚤했고 반 친구들은 모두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부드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네가 쓴 글씨가 마치 땅에서 갓 돋아난 작은 새싹 같지 않니? 이 작은 새싹들을 얕보지 마라. 나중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울지도 모르니까. 그 말은 소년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그가 끊임없이 노력하게 하는 믿음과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의 운명 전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그는 유명한 사업가가 되었고 그 시절의 선생님도 그 지역에서 덕망 높은 교육자가 되었습니다.
옛말에 이는 이해의 근본이고 입은 복과 화의 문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에 선한 생각을 품은 사람은 말이 연꽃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입에는 그 사람의 일생의 운명이 담겨 있습니다. 입에 덕이 있어야 마음의 도량이 생깁니다. 말로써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맺을 줄 알면 인생의 길을 덜 헤매고 더 많은 성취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인생 최대의 복은 선한 마음뿐만 아니라 옳고 그른 것을 말할 줄 아는 입을 갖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복주머니와 같아서 입을 열기만 하면 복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말을 지키는 것은 인생의 행운의 시작을 지키는 것입니다. 인생 최대의 복상은 바로 선한 말입니다. 옛사람들은 말이 마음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부귀한 입을 가꾼다는 것은 곧 복 있는 마음을 가꾸는 것입니다. 인생 최고의 복상은 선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한 현자가 있었는데 그는 길흉을 예측하고 천기를 꿰뚫어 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조언 덕분에 부유해졌습니다. 어느 날 한 가난한 중년 남자가 찾아와 간청했습니다. 당신은 그토록 능력이 뛰어나시니 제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현자가 말했습니다. 내일 새벽 5시에 조상의 묘에 가서 제사를 지낸 다음 이 물건들을 동남쪽과 서북쪽에 묻으시오. 몇 년 안에 반드시 재물을 얻게 될 것이오. 하지만 명심하시오. 일을 마친 후 즉시 집으로 돌아가되 절대로 한탄하거나 재수없는 말을 해서는 안 돼. 그렇지 않으면 복을 지킬 수 없을 것이오. 중년 남자는 시킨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한 거지를 만났습니다. 그가 남루한 것을 보고 화가 나서 발로 한번 찼습니다. 그리고 욕을 퍼부었습니다. 정말 재수없군. 이 더러운 거지놈이 감히 내 앞길을 막아. 집에 돌아와서도 그는 의기양양했지만 현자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늘의 뜻을 거스르기 어렵구나. 오는 길에 분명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을 것이오. 그 복은 이제 당신이 지킬 수 없게 되었소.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말하기입니다. 조금만 소홀하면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화는 입에서 나옵니다. 악한 말 한마디가 복을 모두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자주 가혹한 말을 하고 시비를 논하는 사람은 복이 빠르게 고갈될 것입니다. 사실, 이른바 웅이라는 것은 우리 몸을 둘러싼 기운의 장입니다. 부정적인 말, 한탄하는 말을 많이 하면 어두운 기운이 쌓여 기운의 장이 나빠집니다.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을 많이 하면 그것이 복이 되어 기운의 장을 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은 늘 복이 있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늘 행운이 따른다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하는 말은 바로 당신 내면의 표현입니다. 듣기 좋은 말을 많이 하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칭찬이 많을수록 행운도 더 많이 찾아옵니다. 옛사람들은 입을 열면 신기가 나오고 혀를 움직이면 복이 날아간다고 했습니다. 혀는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지만 또한 가장 날카로운 것이기도 합니다. 선하지 않은 말은 즉 악담이며 이것이 많아지면 운명이 나빠집니다. 복을 누리고 싶다면 먼저 자신에게 부귀한 입을 길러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말할 때 그것이 선한 의도에서 비롯되어 그들이 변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면 죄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잘못을 쉽게 드러내고 떠벌리는 것은 악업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 말하지 않고 심지어는 그들을 위해 감추고 비밀로 해주는 것입니다. 명확히 알기 전에는 누구든 함부로 칭찬하거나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본래 성격상 뒤에서 시비를 논하고 다른 사람의 단점과 잘못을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이러한 행위 자체가 이미 잘못이며 일종의 업을 짓는 것입니다. 선과 악은 외적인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판단할 수 없다면 어리석게 논하거나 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자신의 공덕을 쉽게 파괴하고 성은을 끊고 혜명을 손상시키는 것이며 자신에게는 아무런 이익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위험한 일을 해야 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쓸데없는 잡담을 좋아하는데 불법에서는 이런 말을 기어라고 합니다. 제 경험상 다른 사람이 묻지 않으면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들이 알고 싶어 하고 그것이 그들에게 이롭다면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참지 못하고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든 아니든 이익이 있든 없든 자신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늘어놓습니다. 한참을 말해도 아무도 듣지 않는다면 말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잡담의 과보는 말 재주가 나빠지는 것입니다. 말에 무게가 없고 다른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잡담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원망과 증오심을 일으키고 마음을 흔들고 불안하게 만들며 번뇌를 더하여 기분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것 또한 일종의 악업입니다. 악담은 죄가 매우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사람이 순간적으로 원한을 품게 되면 그들의 모든 공덕, 복덕, 성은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들에게 상처를 주고 화나게 했을 때 당신은 그 모든 것을 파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는 극히 무겁습니다. 그러므로 말할 때는 매우 조심해야 하며 다른 사람의 단점과 잘못을 쉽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들이 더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하는 것이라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정말로 그들이 나아지길 바란다면 당신에게 그들을 교화할 능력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당신과 그들 사이에 말할 만한 충분한 인연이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그들을 고치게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화나게 하고 번뇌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과가 그렇게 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계속한다면 그것은 이미 죄입니다. 게다가 당신의 처음 마음가짐도 올바르지 않습니다. 올바른 발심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완전히 청정한 마음으로 자신을 위하지 않고 오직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입니다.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 자신에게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 두 사람 사이에 인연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의 잘못을 말하고 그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는 핑계를 댄다면 당신의 마음은 이미 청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나중에 당신은 그 과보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인과 앞에서는 누구도 속일 수 없고 누구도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인과는 저울과 같아서 매우 정확하게 측정하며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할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하며 다른 사람에게 쉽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분노 때문이거나 참회하고 잘못을 고치고 싶다면 대중 앞에서 선언할 것이 아니라 삼보 앞에서 말해야 합니다. 수행자는 말할 때 위엄이 있어야 하고 말에는 도리와 의미가 있어야 하며 사실에 부합해야 합니다. 부처님의 사업은 바로 부처님의 교육입니다. 부처님의 교육은 중생에게 즐거움을 얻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언어를 잘 활용하고 말의 기술을 익히려면 깨달음을 얻기 전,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기 전에는 다른 사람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무심코 다른 사람에 대해 나쁜 말을 몇 마디 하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인과응보는 절대 틀림이 없습니다. 백업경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여인이 다른 사람을 암캐라고 욕했습니다. 그 결과 500생 동안 암캐로 환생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악담은 자신에게 매우 큰 해를 끼칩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이 듣고 기뻐할 말 한마디만 하면 당신은 대대손손 선한 과보를 받게 되어 언제나 당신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므로 절대로 다른 사람의 단점과 잘못을 쉽게 말하지 마십시오. 인과의 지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18가지 구업과 그에 상응하는 재앙 및 인과에 대한 상세한 내용입니다. 1. 욕설을 자주 하는 사람은 가래가 많고 구취가 나기 쉽습니다. 2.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악의적으로 모함하는 사람은 과보가 더욱 무겁습니다. 3. 정 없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스스로의 길을 막고 사고가 많으며 기회가 적습니다. 4. 허풍을 자주 떠는 사람은 보통 실제 능력이 없습니다. 5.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은 쉽게 속임을 당합니다. 6. 불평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이 생에서 특히 고통스럽습니다. 7. 논쟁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신이 시비의 중심이 되어 운명이 좋지 않습니다. 8. 다른 사람을 비웃는 사람은 결국 자신에게 화를 부릅니다. 9. 극단적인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평생 큰 부침을 겪기 쉽습니다. 10. 악독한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원한을 사기 쉽습니다. 11. 시비를 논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운명이 순탄하지 않습니다. 12. 항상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사람은 평생 오해받기 쉽습니다. 13. 말이 많고 장황한 사람은 보통 실질적인 성과가 없습니다. 14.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신뢰를 얻지 못하고 기억력이 감퇴하며 노년에 치매에 걸리기 쉽습니다. 15. 퇴로를 남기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재앙을 만났을 때 해결할 수 없습니다. 16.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사업에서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17. 아첨을 자주 하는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에게 배신당합니다. 18. 이 간질하고 분열시키는 말을 하는 사람은 가정이 불화하고 친척과 친구들이 다투며 서로 원망하게 됩니다. 말법 시대에 사람들은 네 가지 구업을 범하기 매우 쉽습니다. 망어, 기어, 악구, 양설, 심지어 마음을 일으키고 생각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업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이미 악담을 하고 남을 욕했다면 진심으로 참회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만약 구업을 지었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즉시 해결할 수 있는 한마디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업력의 작용 속에서 누구도 고의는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는 유정을 불쌍히 여기고 어리석은 자는 서로를 탓하기만 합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중생의 허물을 보지 않으며 큰 거사는 절대로 승단의 험담을 하지 않습니다. 증광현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는 삼동을 따뜻하게 하고 악한 말 한마디는 6월에도 춥게 한다. 입을 관리하는 것이 우리 수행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제자규에서도 가르칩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돕되 다른 사람이 알게 하고 다른 사람의 악을 고치도록 권하되 드러내지 말라. 즉, 말을 아낄 줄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우리는 흔히 마음은 착한데 입이 착하지 않으면 부귀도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육도 속의 범부입니다. 화를 낼 때도 있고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쉽게 내뱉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무심코 한 말이지만 듣는 사람은 마음에 담아두고 단 한마디의 부주의한 말로도 무거운 업을 지을 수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선사가 주머니에서 못 몇 개를 꺼내 젊은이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이 못들을 저 나무에 박아라. 젊은이는 시키는 대로 나무에 못을 다 박았습니다. 그러자 선사가 다시 말했습니다. 이제 그 못들을 모두 뽑아라. 젊은이는 많은 힘을 들여 온갖 도구를 사용하며 한참을 씨름한 끝에 겨우 못 하나를 뽑았습니다. 선사가 그에게 다가가 못이 남긴 자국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뽑아낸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도 이 못과 같아서 비록 거두어들일 수는 있지만 사람에게 남긴 상처는 나무의 흉터처럼 영원히 지울 수 없다. 구업이 당신의 복밭을 망치게 두지 마십시오. 구업은 우리가 만드는 장애 중 하나로 이간질, 악담, 거짓말, 꾸며낸 말을 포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업을 짓는 말을 하면서도 그것이 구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반복해서 말하기를 좋아하고 입을 조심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을 알게 되거나 생각해내면 즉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심지어 살을 붙여 과장해서 말합니다. 당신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끼치는 해악의 정도가 클수록 당신이 받는 과보도 더욱 무거워집니다. 그 과보가 어떠한지는 상대방이 겪는 손실에 따라 달라집니다. 반드시 상대방이 똑같이 말로 당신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통해 당신에게 닥칠 수 있습니다. 구업을 지은 사람은 반드시 과보를 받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구업을 짓고 나서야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것이 해서는 안 될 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단지 입이 경솔했을 뿐 고의로 해치려 한 것이 아니고 말하고 나서 후회한다면 즉시 참회해야 합니다. 누구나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쉽게 내뱉습니다. 때로는 당신이 무심코 한 말이지만 듣는 사람은 마음에 담아둡니다. 무해해 보이는 한마디, 말이 당신에게 매우 무거운 업을 짓게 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음이 가라앉고 감정이 안정될 때까지 나모 아미타불을 조용히 외우십시오. 염불은 분노를 가라앉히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잘못을 참회하고 장애를 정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일단 구업을 지었다면 진심으로 염불하기만 하면 시방의 모든 부처님과 보살님들이 당신을 가호하여 잘못을 해결하고 실수를 원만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불법을 배우는 사람은 반드시 구업을 청정하게 유지하고 입을 병처럼 굳게 닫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지장본원경에서는 만약 악담을 자주 하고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과보가 나타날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만약 욕설을 하고 비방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입에 나쁜 과보를 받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수행에서나 일상생활에서나 구업을 잘 지켜 입으로 짓는 잘못을 범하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사랑의 말, 자비의 말, 진실한 말로 모든 사람을 대하십시오. 황념조 화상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만약 출가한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면 재가 신도들은 그것을 듣더라도 절대로 함부로 퍼뜨려서는 안 된다. 이것은 부처님께서 매우 엄격하게 금하신 것입니다. 불법을 배우는 사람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계를 닦고 정을 닦고 해를 닦으며 망어, 양설, 악구, 기어를 멀리해야 합니다. 입을 지켜 부정적인 구업을 짓지 않고 대승경전을 자주 독송하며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자주 찬탄하십시오. 자신이 청정해지면 다른 사람에게 건네는 말도 청정해질 것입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용모가 저절로 장엄해지고 목소리도 맑아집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보살은 시원한 달과 같아서 궁극적인 가르침이 공이므로 중생의 마음이 고요하고 맑아지면 보리가 나타난다. 그러므로 진정한 수행자는 중생의 허물을 보지 않고 진정한 수행자는 절대로 승단의 험담을 하지 않으며 시비를 듣지 않고 시비를 전하지 않고 시비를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진정한 수행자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내뱉는 모든 말에는 에너지가 담겨 있어 당신의 운명을 조용히 바꾸고 있습니다. 동양 문화에서는 이것을 인명지학, 즉 운명을 세우는 학문이라고 부릅니다. 잘못을 고치는 방법, 선을 쌓는 방법, 모든 덕의 근본은 바로 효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언어가 자신의 수신과 인명에 조용하고 깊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옛사람들은 당신이 평소에 하는 말이 바로 당신의 운명에 대한 예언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심오합니다.
과거의 원인을 알고 싶으면 오늘 당신이 받는 것을 보라. 미래의 결과를 알고 싶으면 오늘 당신이 하는 것을 보라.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이 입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입으로 말하는 것이 운명으로 끌려옵니다. 그것이 바로 인과입니다. 그래서 불경에서는 부귀한 삶을 원한다면 먼저 부귀한 입을 닦으라고 가르칩니다. 당신이 하는 말이 바로 당신의 인생입니다. 부귀를 원한다면 한탄과 원망을 줄이십시오. 옛사람들은 입에서 장미를 뿜을 수도 있고 가시를 뿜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시는 단단한 가시로 가득 찬 나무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화를 내고 원망할 때 몸은 즉시 부정적인 에너지와 감정을 받아들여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매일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하면 삶은 점점 더 순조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옛사람들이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얘가 아니면 행하지 말라고 권한 이유입니다. 현재 당신이 어디에 있든 삶이 뜻대로 되든 안 되든 항상 선한 말을 하는 것이 덕을 쌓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말부터 시작하십시오. 인연이 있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시고 구독을 지켜 복을 오래도록 쌓겠습니다 라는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당신이 부귀한 입을 가꾸고 자비로운 마음을 닦아 부귀한 일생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와 더 깊이 연결해주세요. 기꺼이 공유해주시면 공덕이 무량합니다.